인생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얼마나 발버둥 쳐왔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생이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해답을 사람에게서 찾으면 안 됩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이 질문에 대한 올바른 해답을 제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가서 그 해답을 찾아야 하겠습니까? 그 해답은 오직 인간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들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의 본문 시편 8편을 통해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깨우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먼저 본문 1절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오늘의 본문 3절을 통해서 이렇게 찬송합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창조 솜씨에 감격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본문 4절 5절을 통해서 이렇게 찬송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사람을 하나님보다는 조금 못하게 창조하셨지만 이 세상의 그 어떤 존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화롭고 존귀한 자로 지으셨다고 고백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최고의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가 먼저 우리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고의 존재야 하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여기서 만드신 바라라는 구절의 원어는 헬라어로 포이에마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예술가가 만든 최고의 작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영어로 poem, 이 시라고 하는 단어도 포이에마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이요 하나님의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만물을 인간의 발 아래 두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면서 일평생 존귀하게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